여러분들 인테리어 할 때 전체 철거를 해야 되는 줄 알고 계셨죠? 제가 철거 비용 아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기본적으로 마루 철거, 욕실 철거, 문짝, 문틀, 그 다음에 싱크대, 신발장 이런 가구 철거 이런 거 다 포함해서 기본적으로 오백만 원에서 팔백만 원은 그냥 나옵니다. 근데 평생에 한번 해볼까 말까 한 게 인테리어인데, 인테리어를 견적 내러 오시면은 당연히 천장까지 다 뜯고 뭐 방수층까지 다 걷어내고 이런 걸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철거 비용이 천만 원 이상 무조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저는 전체 천장하고 욕실은 부분 철거하는 거를 추천드려요. 인테리어 할 때 천장을 무조건 뜯어야 된다? 아, 아니거든요. 천장을 뜯어야 되는 이유를 제가 그래서 고객님들한테 여쭤봐요. 천장을 왜 뜯으려고 하시는 거예요? 왜 철거하려고 하시는 거예요? 물어보면 천장을 더 높이려고요. 오래됐으니까 천장을 철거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데, 사실 천장은 오래 갑니다. 계속 뭐 열었다 닫았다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천장이 처지거나 뭐 천장이 뭐 뒤틀리거나 하는 일이 거의 없어요. 그냥 단지 천장을 높이고 싶어서 천장을 뜯어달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꼭 말씀드리는 게 있거든요. 천장에는 그냥 천장판만 있는 게 아니라 조명 있죠, 화재 감지기 있죠, 뭐 스프링클러 있죠, 에어컨 있죠, 환기 통로인 뭐 환기 디퓨저 이런 것들이 있죠. 되게 많은 기구들이 들어간단 말이에요. 그런 것들이 딱 지금 천장 높이에 세팅이 되어 있어요. 그 배관들이 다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높일 수가 없어요. 그러면 천장 높이려고 뜯었다가 천만 원, 이천만 원 이렇게 금액이 막 추가되거든요. 그거는 사실 큰 의미가 없는 비용이라 저는 생각하거든요. 왜냐면 천장 그래갖고 높여봤자 일, 이 센티미터예요. 왜냐면 기본적으로 아파트 준공 당시 천장을 영끌에서 최대한 높여놨어요. 그렇게 많이 드라마틱하게 높여지지 않는다는 거죠. 그 다음 이제 욕실이 있는데요. 욕실도 그냥 무조건 다 뜯어야 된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뭐 삼 년밖에 안 됐는데 오 년밖에 안 된 신축 아파트인데도 뜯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근데 이게 욕실 타일 뜯는 거와 안 뜯는 거와 철거 비용도 꽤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저는 이런 경우는 그냥 바닥만 철거하고 바닥 방수만 새로 해도 충분히 방수 효과가 있고, 그 다음에 호텔 같은 욕실 꾸미는데 어렵지 않거든요. 타일 두께는 사실 일, 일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 좁아지는 거기 때문에 크게 이렇게 막 아우 좁다 이렇게 느껴질 만큼 좁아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공사 예산을 아끼시려면 아파트 지은 지 십 년 미만 된 아파트들은 그냥 바닥만 철거하고 세팅하시는 게 훨씬 공사 예산 아끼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이 천장하고 욕실 타일을 전체 철거해야 되는 경우는 몇 가지 있는데요. 천장은 물이 새는 적이 있다거나 천장이 너무 심하게 처졌다거나, 그 다음에 천장 내부 상태를 천장 일부를 구멍 내서 봐요. 상태를 봐서 속 안에 여유 공간이 있다거나 하는 경우는 뜯는 게 좋겠죠. 천장도 높일 수 있고 집이 넓어 보이니까 도움이 되잖아요. 그런 경우는 천장을 뜯어야겠죠. 그 다음에 건물을 지은 연식이 한 이십 년 정도 되면은 한번 뜯고 다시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욕실도 마찬가지예요. 저는 타일을 두들겨 봐요. 두들겨 봤을 때 타일이 이렇게 들떠 있으면 퉁퉁거리거든요. 타일이 들떠 있는 경우는 이렇게 샤워하다가 이렇게 머리 감다가 툭 치면은 타일이 이렇게 쏟아져 내려갖고 다치는 경우도 많이 봤어요. 그렇기 때문에 타일 상태에 따라서 철거 유무를 결정하시거나, 아니면 이것도 한 이십 년 된 건물이라면 한번 뜯고 다시 붙이는 게 좋습니다. 아, 여러분들 물론 집을 다 뜯고 다시 하면 좋겠지만 멀쩡한데 뜯는 것만큼 이렇게 아까운 게 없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이 영상 잘 참고하셔서 살릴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살리고 합리적인 인테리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찐디였습니다.